욥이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한 일이 있거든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실컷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찾아온 친구들의 그, 그 꾸중도 이것이었죠. 네가 잘못하지 않았다면 왜 이런 벌을 하나님이 내리셨겠느냐. 그러니 잘 생각해 봐라. 그러니까 욥이 변명하다 변명하다 이제 지쳐가지고 이제 반어법이 된 거죠. 내까짓게 죄를 졌다고 하나님이 뭐 그렇게 성을 내십니까? 나 같은 버러지 같은 인생이 잘하고 잘못하고가 하나님의 명예에, 하나님의 관심에, 하나님의 크기에 무슨 영향이 있다고 나를 이렇게 시시콜콜이 와서 어, 꾸짖으시는 겁니까? 나 이제 죽어버릴 테니까 이제 나 델구도 못 놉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빌닷이 답을 하죠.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결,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답은 이겁니다. <clears throat> 네 자식들이 죄 안 짓고 죽었겠느냐? 그리고 너한테 내려진 벌들이 네가 잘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는가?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 아니냐. 그러니 이제라도 회개해라. 이제라도 빨리 잘못했다고 해라. 그리고 그 유명한 칠 절이 나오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식당에, 그죠? 옷가게에, 뭐 집안에 어디에나 걸려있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가 여기서 터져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이 처참한 자리에 이르렀지만 네가 만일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이 너를 사하시고 회복하시고 그리고 복으로 채우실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한테 맞는 말이냐면 욥한테는 안 맞는 말이죠.
욥은 회개할 게 지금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욥은 시작이 뭐라 그랬죠? 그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는 죄를 지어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어려움을 당하는지 욥 자신이 알 수가 없고 친구들도 모르는데, 친구들은 욥이 당한 어려움을 보고 그건 죄를 졌기 때문에 받는 벌이라 그러고, 욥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이 고난을 당하고 있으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자신의 처지에 대하여 어쩔 줄을 모르고 화를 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빌닷의 얘기는 어디 끌고 가면 딱 맞냐 하면, 이 지금 아합의 아들인 요람 왕에게 갖다 바치면 딱 맞는 말이죠. 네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알기를 우습게 알고, 어? 필요할 때는 하나님 찾았다가 아, 궁핍한 것이 없어지고 위기가 사라지고 나면 또 딴짓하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된 거 아니냐. 네가 회개하면 된다. 이러면 되는데 거기엔 이 말이 등장을 안 하고, 거기서는 또 어, 그 회개해야 될 당사자가 그 어려움 당한 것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거꾸로 어, 우리 잘 아는 어, 우리 잘 아는 대로 적반하장이죠. 도적놈이 몽둥이를 든 꼴이 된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성경은 이 질문을 해야 되고 그 질문에 답해야 되는 당사자하고 이 질문을 묶지 않고 이 질문을 해당되지 않는 욥에게 다 묶어놓고, 그리고 욥은 회개할 것이 없는데 어려움을 당하고 친구 셋이 와서 살기 등등하게 정죄하는 데 대해서 괴로움을 겪어야 되고, 이 회개해야 될 놈은 거꾸로 오늘 내가 엘리사의 모가지를 자르나 자르지 못하나 두고 봐라 라고 큰 소리를 치게 만드시는가 하는 거죠. 어, 쉽잖아요. 어, 욥에겐 복을 주셨으면 되고 이 요람에게는 벌을 주고 회개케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회개할 자가 회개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욥에게 와서 회개하라고 아우성을 치는 것이 이렇게 문맥이 다른 곳에 본문이 들어있죠. <clears throat> 바벨론 포로로 있는 자들이 제일 처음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 욥의 세 친구들 같이 당신 회개해라 일 텐데, 회개할 수 없는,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이 질문이 가는 것이 아니라 필요가 없는 자에게 이 질문이 가고, 이런 회개가 필요한 자는 오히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이 해야 할 회개를 하나님 탓으로 돌려 분노하며 어, 오히려 칼을 꺼내드는 적반하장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면 이제 좀 신약 시대로 돌아와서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들은 다 미련하게 굴었다. 그걸 일단 지나와서 신약 시대가 됩니다. 예수가 오시고 교회에게 영광된 사명이 주어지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 나라의 증거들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몸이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것 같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낸 의와 진리와 거룩의 증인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는 주께서 응답하실 것이며 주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도 하실, 하도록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는 요람 같았다가 욥 같았다 하는 인생을 삽니다. 잘하고 싶은데 조건이 주어지지 않고, 잘하고 싶은데 보답하지 않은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잘못했을 때도 우리가 성질을 부리고 해야 되는 현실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 그랬으면 내가 왜 이러겠어요? 이거죠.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한 것과 똑같죠. 사십 년 전에 응답하셨어야죠. 팔십이 됐는데 이제 와서 뭘 어쩌자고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우리는 이 두 사이에서 어쩔 줄을 모르고 체념하고 분노하고 막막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셈입니다. 그러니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욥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꾸중과 정죄와 그리고 약속들이 여기 세 친구를 통하여 나오는데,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랍니다. 조건은 뭐죠? 회개하면입니다. 넌 잘못했다. 그러니까 회개해라. 회개하면 네 나중은 창대하리랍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회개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욥은 결국 창대해집니다. 욥은 잘하고 잘못하는 도덕법, 도덕적 이분법의 의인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온 천하를 가리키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앞에 섭니다. 너는 이 모든 것을 다스려야 하는 내 후사다.
내 통치를 이어갈 너는 내 자손이다. 이렇게 답을 얻지요. 잘하고 잘못하고의 문제를 넘어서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꿈도 꾸지 못했던 자리, 정말 장대한 자리로 부름을 받습니다. 뭐 없이, 조건 없이 회개해야 되는 문제가 아닌 하나님이 욥에게 가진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그는 이 시련을, 이 혼란을, 그가 알고 있던 모든 세계가 파괴되고 역류하는, 그래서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는 과정을 건너야 된다고 성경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은 전부 잘못했을 때만 일어나는 벌이라고 생각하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려고 하는 일은 십자가로 말미암는다는 말을 구약에서도 못 알아들었고 신약에 와서도 못 알아듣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예수는 죄를 지지 않았습니다. 죄를 져서 십자가를 져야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하여 회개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 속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죄짐을 졌기 때문에 그는 고난 속에 있습니다. 거기서 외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그런 지위, 그런 신분, 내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요람은 어떻게 된 겁니다? 된 겁니까? 잘못했죠. 그러나 요람의 잘못은 한 개인이 가지는 실력에서는 이 이상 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열왕기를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여로보암의 길과 다윗의 길, 다윗의 길이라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밝혀내야 하는데, 다윗의 길이라는 건 아무도 따라갈 수가 없는 길입니다. 사람은 그렇게 훌륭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역대 왕들이 겪었어야 하는 역사는 그들이 무능하다는 것, 그들이 악하다는 것, 그들이 미련하다는 것을 밝혀낸 것 외에 아무런 남은 흔적이 없습니다. 그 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회개에서 해결되는 문제보다 큰 문제가 함께 들어가 있다는 거죠. 거기는 분명히 회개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면 끝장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어야죠. 부활이.
죄사함이 끝이 아니라 더 적극적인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영광과 명예가 있다는 거죠. 그리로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 따지고 보면 지난 이천 년 신약 역사 속에서 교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성공하지 못합니다. 참 이상한 일입니다. 구약 이스라엘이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것 같이 신약의 교회들도 성공보다는 거의 대부분 실패의 역사를 가지는데, 그 실패가 말하자면, 그 고난이 말하자면 영광으로 가는 길이라고 얘기하는 셈입니다. 그러니 멋있는 교회를 세워서 세상 앞에 찬란한 모범이 된다라는 꿈은 접으셔야 됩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가시관을 써야 됩니다. 가시관을. 홍포를 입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성경이 주장하고 목적하고 있는 것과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다르냐 하는 것을 마태복음 오 장에 가보시면 이 팔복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서두에 그 우리의 기대와 상상과 다른 하나님의 뜻을, 예수의 오심을 이렇게 반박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우리는 여기서 이 모든 것들의 조건들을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만들어서 심령이 가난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긍휼히 여기고 화평케 하고 청결하고를 하나의 조건으로 계속 만들고, 그리하여 자신감, 평안을 답으로 가집니다. 그러나 이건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제가 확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대로 확 뒤집어 놓아서 읽을게 보십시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속이 없는 사람은 복이 없나니, 그런 뜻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없는, 복이 있나니 후회밖에 남은 것이 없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우유부단하고 게으른 자는 복이 있나니.
왜들 째려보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평생 자랑거리가 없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할 말이 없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생각할 줄 모르는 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피해를 보고 말할 권리가 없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모두의 조롱거리가 되고 천덕꾸리가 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십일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세상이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걸 비웃는다는 거죠. 비웃는다는 거예요. 시편 일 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 있는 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왜요? 안 붙여줘서. 쓸모가 없어서. 저, 저건 말이 안 통해. 그래서 다 떠밀려난 버려진 자들이 복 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무지하고 쓸모없는 것이 복되다, 이렇게 가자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아는 기대, 우리가 아는 가치와 전혀 다른 내용과 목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안심, 우리가 아는 성공, 우리가 아는 영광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무언지 아십니까? 인간은 이런 것이구나를 알게 됩니다. 인생이란 이런 것이구나. 한 인간의 위대함을 알게 되는 것. 한 인간의 자기가 보내진 시대와 자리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몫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그것이 성경이 하고 싶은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세상의 도전 앞에 이렇게 물러나고 타협하고 도망가서 이제 세상하고 방불하게 되었습니다. 쓰는 용어만 다를 뿐입니다. 십자가를 걸어놓고 은혜를 얘기하고 기도를 얘기하고 봉사를 얘기하지만 실제로 우리를 장악하고 있는 것은 세상의 법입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십시오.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여섯 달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이 잡히고 옥에 갇혀서 예수의 하신 일을 듣고 놀랍니다. 이 사람이 메시아다. 이 사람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한 사람이 제자들을 보냅니다. 당신이 내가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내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도 헷갈렸으니까요. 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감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며 문둥병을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멋있어 보이죠? 우리끼리 속는 겁니다. 하나도 안 멋있습니다. 쓸데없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세력을 만들어야죠. 힘을 길러야죠. 이제 병 고쳐갖고 이제 어떡하자는 겁니까? 장님 이제 눈 떠갖고 언제 글 가르치고 언제 뭘 하겠다는 겁니까? 이렇게 전혀 우리의 상상과 다른 하나님의 일하심, 그의 약속들과 실현들을 읽으면서 보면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죽은 자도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가 살아나서 그 살아남으로 권력이 되게 해달라는 거죠. 본때 있게 설계해 주십시오. 양보할 필요 없이, 죽어 지낼 필요 없이, 뭐라고 말할 필요 없이 존재감을 보상받게 해 주십시오. 이게, 이게 신약시대 제일 큰 시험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구하는지 법을 구하는지는 딱 하나입니다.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법대로 합시다 라고 말하면 여러분은 기독교를 모르는 것입니다. 은혜롭게 합시다. 여러분은 그러면 신자입니다. 교회로 모였지만 이것이 하나의 조직이 되고 하나의 정치가 되고 하나의 책임들이 되면 법대로 합시다가 은혜로 합시다를 이깁니다. 법대로 합시다. 법대로 합시다엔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손해보고 양보하고 짐을 나눠줘야 되는 일들은 싹 사라집니다. 매몰차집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건 스스로에게 손해입니다. 자기가 뭘 잘못한지 모르고 하나님께 화를 내는 요람 왕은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얘기입니다. 회개하십시오. 회개하고 떳, 회개하고 떳떳해지란 소리가 아닙니다. 욥이 부름받은 그 놀라운 자리로 하나님이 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기대에 찬 믿음을 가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인생이 되게 여러분 자신을 믿음에 묶으십시오.